안녕하세요. 아, 우영하티비 우영원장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아침 제가 출근길에 나서는 차 안입니다. 이번 출근 토크는 어, 제가 지난 주말에 어, 밀양 가서 내시경 관련된 그 발표를 했었었는데요. 발표 주제는 어, 뭐 사측방 유합술과 양방향 내시경 유합술을 위한 어, 비교에 대한 얘기인데, 어쨌든 그 모든 방법이든 어, 유연한 사고 없이 하나만 고집한다면은 조금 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없다라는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 싶어서 제가 하고 있는 수술들, 어, 환자군에 따라서 어떤 게 좀 좋을지 개인적인 어, 적응증과 그런 기준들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환자분들이 그 정보가 당연히 없죠. 저, 제, 저도 이제 뭐 음식점에 가면은 뭐가 제일 어떤 게 좋은지 각자 그 스페셜한 파트가 있는데, 어, 과연 허리 마디, 허리 질병, 어디를 어떻게 수술할 때 무엇이 가장, 어, 뭐 트렌디한지, 좀 적합한지, 경과가 좋은지, 뭐 최근에 많이 시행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지난 주말 영상, 어, 학회 준비하면서도, 어, 개인적으로 그런 논문들을 좀 찾아보고 어떤 것들이 가장 최근에 조금 이슈, 주목을 받고 있는지에 대한 어, 내용도 정리하면서 이번 영상을 좀, 어, 마련해봤습니다. 일단은 뭐 제일 그 흔한 게 협착증과 디스크, 그리고 뭐 목인지 허리인지 등인지, 그리고 레벨이 어디 어디 몇 번 몇 번에 있는지, 그런 것들 기준으로 수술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은, 어, 협착증이 제일 흔하니까 협착증에 중심 협착이 있고, 어, 마디가, 어, 요추 일 번에서 천추 일 번이다. 추간공의 협착증이 없고 중심 협착만 있다. 그럼 보통 단순 감압을 하는데, 그에 대해서는 현미경, 어, 내시경 경과의 차이는 없는 걸로 이제, 어, 논문으로 많이 발표되고 있는데, 최근에는, 어, 근손실과, 어, 이런 절개 부위 이런 것들에 더 포커싱하고 빠른 재활을 통해서, 어, 양방향 내시경 감압술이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걸로, 어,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시경 감압술, 일측방 내시경 감압술도 그 많이 시행되고 있으나 하신 분들이 요새 많이 이제 그 이동을 하셨고, 저도 옛날에는 이천십칠 년 때는 일측방 내시경, 한방향 내시경 척추관 감압술을 했는데, 어, 기계의 발전이 좀 더디고 시야에 좀 어려움, 어, 수술이 좀 어려워지는 그런 걸 이제 벗어나고자 양방향 내시경 감압술로 이동했고, 최근에는 그 내시경 감압술이 좀 더 위, 가장 위에 있지 않나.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은 협착증 가운데 중심관 감압술이 아닌, 어, 추간공 감압술. 어, 추간공 감압술은 이건 양방 내시경이 가장 월등하고, 어, 일측방 내시경 수술은 뭐 디스크 마-, 레벨을 찾기는 좋긴 하나, 어, 하시는 분의, 어, 제 주변에 있는 일측방 내시경 마스터 분도 얘기하시는데, 어, biportal 양방향 내시경이 훨씬 시야나, 어, 하는 그런 작업 면에서 좀 더 많이 우위에 있다. 기구를 많이 쓸 수 있는 장점과 스페이스가 많이, 어, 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시야도 좋고 기구도 좋고 감압도 충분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하시는 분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추간공 협착증은 양방향 내시경이 가장 우위에 있고, 현미경 수술은, 어, 이게 저도 예전에 트레이닝 할 때나 할 때는 현미경으로 다 했는데, 이게 그 깊이에 대한 그런 것들이라든지, 현미경을 하면은 그 씨암, 영상 투시장지비를 보면서 왔다 갔다 수술하기가 상당히 번거로워서, 어, 의사의 감으로 많이 하고 하는데, 그 깊이 그리고 그 부위가 잘 찾아지지 않으면 수술이, 어, 엄청 길어지거나, 어, 좀 치명적인 그 합병증도 생길 수 있다고 보고되어 있어서, paraspinal, 그 후외측 그 추간공 수술 쪽은 현미경 수술은 뭐 물론 엄청 경지에 이르신 분들은 잘 하시겠지만 누구나 좀 그 의사들이 좀 접근하기에는, 어, 쉽지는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양방향 내시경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디스크. 아, 협착증 가운데 두 가지 같이 있는 경우도 있죠. 중심관과 추간공 협착증. 어, 그래서 추간공 협착증이, 어, 반대측을 잘 보이는 거는 양방향 내시경이 잘 보이는데, 기구가 깊게 들어가기 위해서는 한방향 내시경이 그 내시경 장비를 바꿀 수 있거든요.
상당히 바깥쪽으로 들어가기에는 어, 양방, 양방향보다는 한방향 내시경이 시야 부분에서는 좀, 어, 좋다. 그래서 뭐 기, 기구라든지 이런 걸 핸들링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좀 작긴 하지만 시야 부분에서는 어, one portal 한방향 내시경이 가장 최바깥선으로 가는데 도움이 된다. 저는 뭐 그래서 양방향 내시경으로 중심 감압하고 반대측을 보는데 후외측을 반드시 봐야 된다면은 그 따로 incision을 넣어서 바깥쪽을 다시 작업하면 되니까 뭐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 아닙니다. 수고로울 뿐이죠. 그래서 그렇게 되고, 어, 협착증으로 이제 그 정리를 해봤다면은 디스크죠. 디스크. 디스크는 탈출된 디스크가 어, 많이 됐는지, 어, 많이 흘러내렸는지, 거대한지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어, 수술 가능 여부가 결정되는데, 한 삼 년 전만 해도 모두 디스크를 이제 옆구리 PELD 하는데, 내시경 surgeon들은 그 내시경으로 피엘디로 저도 그렇게 했었고 지금도 하고 있지만 피엘디로 진행했었고, 이 피엘디가 음, 후, 추궁판 전혀 이제 정리하지 않기 때문에 진짜 시술 같은 수술인데, 하나 단점은 그 터진 디스크 자체를 직접 보지 않고 그 휘어진 집게로 잡아내야 되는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한 번에 안 딸려 나온다면 수술 자체가 어, 좀 미완성으로 끝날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어, 고위 탈출된 디스크는 오히려 잘 어, 밑에 디스크 이런 걸 또 확인하면서 잘 볼 수 있는데, 아래쪽으로 많이 내려간, 그러니까 디스크 양이 중심으로 많이 나온 디스크는 그 옆구리에 들어가서 충분히 제거하면은 확실하게 다 정리하고 그 신경이 떨어지는 모습 보고 나오는데, 밑이나 위나 어, 터진 디스크는 간혹, 물론 이제 뭐 엠알 영상이랑 비교하면서 볼 수 있지만 간혹 이제 어, 디스크를 못 제거하고 나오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많다는 건 아니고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어, 항상 좀 유념을 해야 되고, 하지만 내시경은 나이가 젊고 어, 협착증이 별로 없는 환자들에게서는 어, PELD 내시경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많이 흐른 디스크라든지 협착증이 동반되지 않은 디스크, 젊은 환자의 디스크는 어, 한방향 내시경 가운데 척추협착증이 아니고 디스크 내시경, 어, uniportal, 어, 피엘디가 이론적으로 가장 좋고, 하지만 좀 약간 그 협착증이 좀 많이 심한, 그러니까 심하게 동반됐다거나, 어, 이게 후궁 감압이 돼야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환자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어, 뭐 uniportal이든 biportal이든, 어, 저는 biportal을 많이 하니까 양방향 내시경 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젊고 어, 협착증이 없는 그런 디스크에서는 어, PELD, 한방향 내시경, 일측방 내시경이 어, 좀 우위에 있고, 나머지 디스크는 어, 양방향 내시경 쪽이 좀 더 어, 나은 것 같습니다. 이제 유합술, 요추 유합술에 대해서 어, 얘기해 보겠는데, 유합술은 그 예전에는 그 후외측 유합술, 그러니까 어, 등을 쫙 벌리고 거기는 뼈를 다 제거한 다음에 신경관을 다 넓혀놓고 그 나온 뼈로, 인공뼈로 후외 바깥쪽에 이제 그 가시돌기가 있거든요. 아, 가시돌기 아니고 횡돌기, 횡돌기 쪽으로 뼈를 쫙 얹고 이제 그 부위가 유합이 되는 걸 기도, 어, 도모하고 스크루를 받고 나오는 그런 후외측 유합술을 많이 했고, 지금도 어, 가끔 뭐 사진 보면은 다른 데서 하고 오신 거 보면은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어쨌건 그런 수술이 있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후방 유합술, 인공 디스크를 완전히 다 갈기진 않고 등을 제거하고 뼈를 제거하는 인공 디스크 케이지를 두 개씩 이렇게 넣는 그 수술도 아직 어, 많이 시행되고 있, 있습니다. 이렇게 근육 손상은 많지만 어쨌건 뒤쪽은 감압 확실하고, 어, 그거에서 좀 더 최소 침습으로, 최소 침습이라는 게 이제 등 근육을 이제 preserving하는, 보존하는 그런 역할인데, 어, 틀립이라고 추간 공간으로 해서 인공 디스크 삽입하는 거, 어, TLIF이 있고, 그거에서 이제 내시경과 그 다음에 옆구리로는 사측방 유합술이 이제 비슷한 시기, 물론 사측방 유합술이 더 많이 먼저 나왔는데, 어, 저는 이제 그 이번 밀양에서 발표했지만 사측방 유합술 자체가 뒤를 수술을 많이 하셨거나, 어, 추간공이 너무 많이 좁아져 있거나, 그리고 교정이 필요할 정도로 허리가 휘어진 경우는 이 사측방 유합술을 당해낼 그런 디스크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인공 디스크 크기도 크고 케이지의 높이도 상당히 높고 그 다음에 전만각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거고, 뒤를 따놨으면 다시 뒤로 돌아가기가 좀 부담스럽거든요. 어, 누구도 부담스럽습니다. 그게 뭐 유착된 그것이 뭐 protector 역할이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저건 그 뒤로 들어가는 스페이스 자체가 부담이 되고 어떤 surgeon이든 어, 그 위기에 어, 대처를 해야 될 준비를 하고 와야 되는데, 어, 사측방 유합술은 뒤를 하지 않고 앞 옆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런 위험 부담, 수술 예전에 신경 쪽을 손상할 수술 부담이 적기 때문에 임상 경과가 상당히 만족스럽죠. 대신 복부 수술했던 경우는 좀 조심해야 되고 혈관 그런 사진도 미리 좀 파악을 해야 어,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음, 뭐 오 번, 육 번, 그러니까 맨 밑에 마디 쪽은 어, 앞쪽으로는 알립 수술도 상당히 뭐 케이지도 크고 드라마틱하지만 앞에 뭐 동맥도 많이 있고 가려, 가리고 있는 그 장애물들이 많기 때문에 주로 이제 내시경 유합술, 양방향 내시경 유합술이 좀 더 나은 것 같고, 뭐 양방향 내시경과 거의 틀림, 그러니까 추간 공간으로 들어가는 그 유합술은 임상 경과 현재는 뭐 크게 차이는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둘 중에 하나를 선별적으로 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는 그 인공 디스크를 넣는 사측방 유합술과 양방향 내시경을 같이 결합한 유비이와 베스의 조합으로 수술을 진행하고, 어, 최소 침습 수술로 대표되는 두 가지 수술이죠. 그거를 그 같이 조합한 페이퍼가 나왔는데, 어, 상당히 환자분의 경과도 좋고 수술 경과가 아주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다음에는 제가 두 가지 수술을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조합으로 수술을 좀 진행해 보는 것도 어, 고려해 볼 사항인 것 같습니다. 허리 유합술과 어, 디스크 협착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흉추와 경추 어, 수술입니다. 경추에 음, 제일 많은 게 추간공 협착증입니다. 추간공 협착증. 그러니까 팔 한쪽 팔이 마치 디스크 환자분처럼 저린 그런 분과, 그리고 뭐 추간공 쪽에 디스크나 목 디스크 있는 경우 뭐 수술을 이제 고려해야 되는데, 추간공 병변은 현재로는 그 현미경 수술에 원래 이제 그 메인 타겟이었는데 현미경 수술을 이제 내시경 좀 대체하면서 어 내시경 감압술이 어, 임상 결과가 좋게 지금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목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 근육이 많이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어, 절개가 많다면은 그거 자체가 어, 수술 후에 경추부 통증을 많이 유발하거든요. 그래서 어, 추간공 협착증은 수술 절개를 크게 하지 않고 그 선택적으로 그 부위만 감압해 주는 것이 어, 제가 볼 때는 환자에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대신 후종인대 골화증이 여러 레벨로 있어서 어, 마디를 다 열어야 되는 경우, 그러니까 신경 어, 뒤쪽에 어, 신경 통로를 이제 다시 리모델링 해주는 그런 수술할 때는 저는 내시경보다는 현미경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물속에서 여러 레벨을 작업하기에는 어, 그 부담이 좀 되고, 어, 물속에서 여러 레벨 작업한다는 것 자체가 수압으로 인해서 어, 병변에 장, 그 문, 무리를 일으킬 수 있고, 그리고 마디가 여러 마디가 있게 되면은 어, 그 수술 자체 어, 시간도 좀 길어질 뿐더러 이게 recapping이라고, 그러니까 그 추궁판 성형하게 되면 길을 확실하게 만들어 주는데, 내시경 감압술이나 어, 단순하게 그 인대만 제거하는 수술을 하게 된다면은 공간 확보가 제대로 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만약에 재수술을 해야 될 경우는 어, 유착도 심하고 다음 사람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 레벨의 어, 후종인대 골화증이 있는 경우는 어, 현미경으로 하는 것을 이제 어, 그것이 더 낫다. 어, 내시경 서전사 가운데도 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찬반 그 갑론을박이 좀 있고, 어, 단레벨 같은 경우는 한 레벨에 있는 경우는 해볼 수는 있습니다. 해서 괜찮은데 여러 레벨에 있는 경우를 같이 하는 거는 저는 별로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추간공, 어, 아 그리고 어, 협착증과 황색인대 골화증이 그렇다면은 디스크 같은 경우도 중심 디스크가 있고 신경을 많이 누르고 있으면은 어, 저는 뒤로 무리하게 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고 앞쪽으로 클래식하게 어, 경추 추간판 제거술 및 유합술 하는 것이 맞고, 그 다음에 추간공 쪽으로 디스크가 나와 있고 그 위아래 디스크가 있는 경우는 내시경이 어, 경과가 많이 괜찮으시거든요. 그래서 뒤쪽으로 가능하게 어프로치를 할 수 있는 경우는 내시경이 낫고, 그 다음에 앞쪽, 앞쪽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 그 센터랑 그 인대가 많이 두꺼워진 경우는 어, 전방으로 들어가서 작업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목과 허리를 좀 알아봤고요. 이제 흉추 병변입니다. 흉추. 흉추도 이제 흉추부 디스크, 그리고 황색인대 골화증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 뭐 병변을 일으키는데, 일단은 그 흉추부 디스크도 뭐 늑골을 제거하고 어, 디스크를 뭐 정리하고 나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옆구리 내시경. 근데 저는 아, 그것까지는 여러 그 뭐 무슨 모 병원에서 그렇게 많이 하시는데, 제 환자분한테 고기 수술 받고 오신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흉추부는 어, 웬만하면 양방향 내시경으로 감압을 하는 것이 나을 것 같고, 핀 고정술이 필요하다고 하시는데 그 고정술을 할, 해야 되는 경우는 어, 그 뼈를 많이 제거해야 될 경우, 흉추의 추간판을 많이 제거해서 후관절 손상이 좀 야기되는 경우는 이제 고정을 하는 것이 제가 맞다고 보는데, 그게 아니고 중심 감압을 확실하게 한다면은 굳이 그 고정술까지는 필요 없다는 게 이제 제 추론이고, 그거에 대해서 논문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논문이라는 게 의사들이 그 지식을 이제 축적해서 어, 다른 사람에게 이제 보여주는 건데, 어, 보통 흉추 황색인대 골화, 그 황색인대 골화증이 있는 경우는 뭐 고정술을 이때까지 많이 했다면은 최근에는 내시경으로 많이 넘어오는 추세에 있습니다. 목보다는 여러, 여러 레벨 하더라도 이렇게 무리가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부위별, 파트별, 그 레벨별로 제가 수술을 말씀드렸는데, 결과적으로는 제일 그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방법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하면은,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내시경으로 다 해결해야 돼, 나는 무조건 뭐 열어서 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어, 사고 유연함이 없으면은 그것은 환자분에게 좀 치명적인 결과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이 뭐고, 가장 그 잘 나을 방법이 뭐고, 그리고 이 환자, 내가 만약 수술 받는다면, 우리 가족을 수술한다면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좀 나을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좀 동반이 된다면은 하나의 방법보다는 진짜, 어, 안전하고, 어, 잘 나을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현미경 수술을 백 퍼센트 옹호하지도 않고, 어, 내시경 수술도 물론 제 이제 제가 많이 하고 장기지만 무조건 고집하진 않거든요. 이 case by case로 어, 여러 수술을 좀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 어쨌건 그 제일 좋은 게 환자 우선으로, 어, 잘 낫도록 그 선택을 하고 거기 맞춰서, 어, 정확하게, 어, 수술을 깔끔하게 하고 나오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좀 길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경추, 흉추, 요추 개괄적인 내용을 말하더라도 이렇게 좀 그 영상이 길어지네요. 그래서, 어, 지금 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들, 그리고 수술을 고민하는 분들, 수술을 할 생각은 없지만, 어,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좀 내용을 보고 참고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거의 뭐 유월이 어느 정도 좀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 게 없는데 벌써 일 년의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주말, 어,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주말 되세요.